혼전순결 두둥. 네, 정말 재밌는 얘기죠. 이건 역시 이번 여름 수련회 기간 동안에 저한테 왔던 질문 top 5 안에 들어가는 거인 것 같아요. 혼전순결. 네, 뭐 비슷한 걸로 뭐 동거도 있겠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질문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양측이 합의하에 사랑하는 관계에서 성관계를 혼전에 가지는 것은 잘못되었습니까? 이제 이렇게 많은 질문을 하고 있는데, 자, 사실은 혼전순결에 대해서 이전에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대답을 했었는데 여전히 그 대답에서는 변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대답을 하긴 할 건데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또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에 이런 방법을 동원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다 같이 동의하는 지점을 찾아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질문이 온 것처럼 사랑하는 사이인데 혼전에 관계를 해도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막 찬반이 갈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 수 있지 않나, 하면 안 되지 않나, 막 헷갈리니까 우리가 동의하는 지점부터 출발해 보자고요. 우리가 다 같이 동의하는 거 뭘까요? 결혼한 후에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갖는 것은 옳은가? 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는 다들 모두 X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 모두가 동의하는 명제죠. 아, 모르겠어. 만약에 난 여기 동의하지 않는데요. 결혼해도 다른 사람과 해도 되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글쎄 난 그 사람을 설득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일단 여기에 우리가 먼저 동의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자, 일단 섹스를 분석해 봅시다. 이 단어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거 뭐 불쾌하시고 그런 거 아니죠? 네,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 뭐 유튜브가 불쾌해하면 어떡하시죠? 아, 유튜브가 불쾌하시면 안 되지. 아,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 아, 유튜브가 불쾌하면 안 되지. 목사가 혼전순결을 얘기하는데 유튜브가 불쾌하시면 아까 내가 잘못한 거지. 아, 죄송합니다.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앞으로 혼전순결 얘기하지 마. 유튜브가 불쾌하셨으니까 혼전순결 얘기하지 마. 그런 건 아니니까요. 네. 유튜브도 이해해 주시겠죠. 어떤 섹스가 재미있는 섹스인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재미있는 섹스. 상대가 누구일 때 제일 재밌을까요? 상대가 누구일 때? 저는 낯선 상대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요, 이건 사람 안에 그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작동하는 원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같은 자극이 반복되면은 도파민은 반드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영화를 봤어. 오, 재밌어. 계속 계속 반복해서 보면은 그 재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물론 좋아하는 영화라면 이게 덜 떨어지겠지만 어쨌든 이 도파민은 반복된 자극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은 어떤 상대가 제일 좋은 상대일까요? 낯선 상대. 그러니까 새로운 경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새로운 상대와 섹스를 할 때 우리는 가장 짜릿하고 재미를 느껴요. 그러니까 섹스에 짜릿함을 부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배덕감을 부여하면 돼요. 배덕감 뭔지 아시죠? 그 어떤 그 도덕을 어겼을 때 느껴지는 감정. 사람은 기본적으로 배덕감을 느꼈을 때 짜릿함을 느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경험인 거죠. 우리가 고등학생 때, 야, 우리 야자 튈래? 재밌잖아요. 그리고 뭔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 몰래 밤에 컴퓨터하고 엄마가 일찍 자랬었는데 그때 약간 뭔가 그 짜릿함이 기억나죠? 그걸 보고 배덕감이라 그래요. 그래서 역시 섹스에도 이런 배덕감이 포함될 때 사람은 짜릿함을 느껴요. 원래 이 사람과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을 깰 때 인간은 그 배덕감을 느끼고 거기서 짜릿함을 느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결론이 나옵니다. 결론은 뭐냐? 세상에서 가장 재미없는 섹스는 무엇일까요? 배우자와 하는 섹스입니다. 근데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봐봐. 섹스가 재밌으려면은 상대가 새로워야 돼. 그리고 배덕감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 근데 문제는 뭐예요? 배우자와 결혼 안에서 하는 섹스는 배덕감도 없어. 낯선 상대도 아니야. 이게 가장 재미없는 섹스인 거죠. 근데 문제는 뭐야? 결혼하면 평생 이것만 해야 돼요. 가정생활을 잘 유지하려면 평생 이 섹스만 하고 살아야 돼요. 이 재미없는, 그 어떤 섹스보다 가장 재미없는 배우자와 하는 섹스만 하고 살아야 돼요. 평생 동안. 그러려면은 이걸 잘 지키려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하나예요. 배우자와 하는 섹스보다 더 즐거운 섹스 경험이 없어야 이걸 지키기 가장 용이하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래서 혼전 관계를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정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배우자와 하는 섹스의 만족도가 100이라고 해보자고. 그럼 이게 반복할수록 99, 98, 97 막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야. 재미가 없으니까. 맨날 하던 사람이랑 하는 거고 배덕감이나 짜릿함도 없고. 자, 그런데 만약에 혼전에 사랑하는 사람과 섹스회, 이거는 기본적으로 익숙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배덕감이 포함이 되어 있잖아. 왜냐면은 사실 결혼 전에 원래 하면 안 되는데 그 양가 부모님도 싫어하실 텐데 그 짜릿함이 있기 때문에 얘는 한 200이에요.
근데 아니면 또 혼전에 사랑하는 사람과 했는데 얘랑 헤어졌어. 그래가지고 혼전에 새로운 사람과 또 해. 그럼 그 섹스는 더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혼전에 새로운 사람과, 예를 들면 그건 한 400일 거야. 내가 봤을 땐 그래. 뭐 500 그래. 500으로 해볼게. 그러면은 나는 결혼 전에 500의 즐거움도 누려봤고 200의 즐거움도 누려봤어. 이런 경험이 있던 사람이 평생 동안 100만 해야 돼. 이 즐거움에 대한 기억이 있는데 평생 100, 100, 100만 하면서 살아가는 거지. 그러면 이게 얼마나 아쉽겠어. 근데 심지어 이게 점점 떨어져. 99, 98, 97, 96. 근데 500, 200의 경험이 있어. 그러면 이걸 견디기가 진짜 힘들 거예요. 왜 그렇잖아. 사람이 감각적으로 상위의 감각을 경험하고 나면 하위의 감각이 더 별로로 느껴지잖아. 예를 들면 옛날에는 동네 마트 초밥도 맛있었어. 아, 마트 초밥, 아빠 초밥 사왔다. 너무 맛있게 먹었단 말이야. 근데 어쩌다가 일본 여행 가가지고 정말 최고급 초밥을 먹어봤어. 그러면 그 후로 마트 초밥 먹었을 때 옛날만큼 좋아요? 안 그럴 거야. 왜? 더 상위의 감각을 경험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섹스도 마찬가지인 게 나는 지금 이 배우자와의 섹스보다 더 짜릿한 섹스를 경험해봤어. 그렇다 보니까 이것만큼 계속 아쉬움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거지. 아, 그게 더 재밌었는데, 그게 더 재밌었는데. 그 기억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유지하기가 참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유지하려면 딱 답은 하나야. 이것보다 더 큰 경험을 안 해야 돼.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마약을 참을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간단해요. 마약을 안 해봤으니까. 그 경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짜릿하다고는 하는데 내가 그 경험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딱히 뭐 그립고 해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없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내가 마약을 해봤어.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커지겠죠. 그 짜릿함에 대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거를 갈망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만약에 가정을 지키고 싶다면, 결혼 후에 가정을 지키고 싶다면, 이 싸움을 더 잘하고 싶다면 혼전 관계를 갖지 않아야 이 싸움에 더 유리하다는 거죠. 뭐 결혼 전에 섹스를 안 했으면 무조건 바람 안 피고, 섹스 했으면 무조건 바람 피고, 이런 식의 도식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상의 이야기들을 보았을 때 이런 결론은 나오죠. 확실히 경험이 없어야 이 싸움에 더 유리하다는 건 너무너무나 자명해요. 그러니까 결국 이 가정 때문에 그래. 가정 때문에. 가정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가정이 잘못된 섹스로 깨어지는 걸 봤을 때 그게 얼마나 비참한 걸 알기 때문에 결국 섹스는 가정하고 밀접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섹스는 쾌락이 먼저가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섹스를 떠올리면 이 쾌락을 먼저 떠올린다고. 그러니까 섹스 떠올리면은 재밌고 뭔가 피식하고 좀 부끄럽고 그래. 왜냐하면 쾌락이 먼저 떠오르니까. 근데 여러분, 섹스랑 가장 밀접한 건 쾌락이 아니라 가정이에요. 왜냐면은 쾌락은 대체제가 많잖아. 꼭 섹스가 아니더라도. 하지만 가정은 섹스의 대체제가 없어요.
섹스를 통해서 가정이 형성되고 섹스를 통해서 제일 신기한 거, 세상에 없던 가족 구성원이 만들어져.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요? 섹스 말고는 없지. 근데 또 동시에 뭐가 있냐면은 섹스만큼 가장 완벽하게 가정을 파괴할 수 있는 도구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섹스를 떠올리면은 가장 예민하게 집중해야 될 건 가정이에요. 즉 혼전순결의 경험이 나중에 내 가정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이걸 제일 먼저 고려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고려를 해봤을 때 무엇이다? 결혼 전에 경험이 없어야 이 가정을 지키는 싸움이 훨씬 더 용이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착각하면 안 돼요. 어떤 이런 성적 갈등의 문제, 성적 욕망을 참는 문제는 결혼 전까지만 있는 거겠지? 어쨌든 결혼하면은 아내와 성관계를 꾸준히 가질 테니까 이런 참는 문제는 결혼 전까지만 있는 문제겠지? 여러분 아니에요. 이 싸움은요. 이 싸움은 어차피 평생 하는 거예요. 결혼 전까지만 20대 30대의 문제겠지? 아니요. 이거 죽을 때까지 이 싸움 해야 돼요. 유부남 입장으로 말을 할게요. 목사 입장에서도 말을 할게요. 이 싸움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아. 진짜로. 그러니까 나는 내 가정을 파괴하는 그런 끔찍한 짓을 하고 싶지 않아. 진짜로 난 하고 싶지 않아. 근데 그런 잘못된 욕망이 뜨문뜨문 피어오르고 그 욕망의 씨앗이 막 보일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럼 진짜 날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그래서 나는 그 싸움을 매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싸움을 내가 그나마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너무 감사하게도 난 결혼 전에 경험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짜릿한 섹스는 결혼 후에 우리 아내랑 하는 섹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짜릿한 것에 대한 기억이 있거나 뭐 누구는 뭐 어쩌다 저쩌다 얘기하는데 나 뭐 사실 모르니까 호기심은 있을지언정 막 거기에 대한 목마름까지 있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어차피 성적 싸움은 평생 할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에이, 지금만 이렇게 한 다음에 결혼해선 잘 지켜야지. 아니요. 지금부터 지켜야 이 싸움을 정말 잘 할 수 있어요. 다만 저도 인정하는 문제는 뭐냐? 이 싸움 쉽지 않다는 걸 너무너무너무 잘 안다. 그러니까 한창 20대, 30대 서로의 몸도 외모도 가장 예쁘고 건강한 시기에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밀접한 공간 안에 있을 때 서로의 몸을 탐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 당연한 거고 그 싸움이 쉽지 않다는 걸 너무너무 잘 알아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결혼 전에 아내에게 하고 싶다라고 요구했었어요. 근데 그냥 아내가 안 해줘서 못한 거지 저도 엄청난 그런 의지가 있어가지고 그거 다 참은 사람은 솔직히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부끄러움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 싸움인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혹시 뭐 혼전 관계를 했다고 해서 뭐 내가 정죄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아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우 더러워. 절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혼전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의 특성상 앞으로 그런 가정을 지키는 싸움이 남들보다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건 당신이 잘못됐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의 몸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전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나중에 가정을 형성했을 때 남들보다 더 이 싸움에 집중하고 더 빡 집중해야 돼요. 짜릿함에 대한 경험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걸 갈망하시는 위험이 있으니까 정말 이 부분에 있어서 더 배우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공동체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혼전 경험이 없다? 네, 다행입니다. 앞으로도 그 싸움 지속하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네, 여러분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댓글이 많이 왔을 것 같은데, 속궁합이라고 말하나요? 배우자와의 속궁합이 안 맞더라도 섹스의 경험이 없으니까 참는다? 자, 근데 이 속궁합도 뭐냐면요, 결혼 전에 짜릿한 섹스의 경험이 없으면 속궁합이 안 맞아도 몰라요. 그냥 원래 이런가 보다 하는 거죠. 아니, 물론 뭔가 처음 하다 보니까 우리 부부도 마찬가지였었는데 한 1년 넘도록 좀 이게 많이 힘들어요. 서로의 몸이 잘 안 맞기 때문에 많이 아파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오픈하고 이렇게 맞춰가는 과정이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맞춰가는 과정 가졌더니 지금은 전혀 문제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속궁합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얼마나 서로를 위해서 맞춰가느냐 그 과정인 거지. 그렇게 치면은 약간 화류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떤 남자든지 만족시킬 수 있는 스킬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분들은 궁합이 다 잘 맞는가? 그렇진 않겠죠. 그러니까 부부가 서로의 몸을 더 잘 즐기기 위해서 대화하고 연습하고 같이 노력하다 보면은 충분히 이거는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